안녕하세요. 니츠스트릿 공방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입고 나온 가디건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한 두 달 전에 제가 디자인해서 만든 가디건이고요. 좀 전에 실정리까지 해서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네, 기쁨의 착샷이에요. 단추는 아직 안 달았는데요. 이렇게 네 개 내서 네, 달 예정이고요. 하얀색으로 달 거예요. 네, 이거 두 달 전에 디자인해서 제가 기획해봤는데요. 이제서야 완성하게 됐습니다. 조금 더 더워지기 전에 완성해서 기쁘네요. 네, 두 달 전에 제가 스케치한 옷이 있어요. 네, 디자인을 이렇게 해봤는데 이렇게 보시면, 노트에 보시면 칠 밀리미터로 벌키한 디자인으로 어, 실은 생각해보니까 산네스간 두 줄, 두 가닥 사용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처음에는 쇼카라 가디건으로 했지만 만들다 보면서 점점 수정을 했죠. 그래서 칠 밀리미터를 기본으로 하고 그냥 일반 메리야스 뜨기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했고요. 음, 이렇게 게이지 계산해서 처음에는 육 밀리미터로 떠보고 칠 밀리미터로 떠보고 했는데 아무래도 칠 밀리미터가 훨씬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칠 밀리미터로 바꿔봤습니다. 네, 칠 밀리미터로 이렇게 해서 네, 쉽게 뜨는 베이직한 가디건을 만들고 싶었어요. 그래서 코 잡을 때부터 손걸어 코 잡기로 고무단부터 이렇게 올라가서 네, 다른 기법 없이 바로 이렇게 올라가고요. 암홀 부분에서도 쉽게 이렇게 만들고 어깨가 조금 경사뜨기가 있어요. 그리고 소매 부분 떠서 소매도 손 걸어 코잡기로 고무단 코 늘리고 줄이는 거 없이 바로 이렇게 떠서 올라가고 어깨 부분 줄이는 것도 도안 쉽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앞서 코 줍는 것도 쉽게 다섯 번 띄고 또 다섯 개 잡고 다섯 코 잡고 또 띄우고 다섯 코 잡고 이렇게 쉽게 뜨는 방법으로 코를 주어서요. 코 마무리도 이렇게 엎어 코막음 하셔도, 어, 굉장히 그냥 심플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실물로 보면은 좀 더 밝고 어, 그런 퓨어한 그런 파스텔 톤입니다. 조금 살짝 진한 하늘색이고요. 네, 색상은 이렇게 알파카울 두 가닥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. 실이 좀 많이 들어서 제가 패키지로 내기에는 가격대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열여덟 볼, 아홉 볼, 열아홉 볼 정도 들고요. 산내시간 자체가 네, 만 사천 원 한 볼에. 근데 두 가닥을 사용하니까 네, 많이 들죠. 네, 그래서 열여덟 볼 합쳐서 다 열여덟 볼 정도, 어, 손땀에 따라서 열아홉 볼, 스무 볼까지도 네, 두 팩, 네, 네 팩이죠. 한 팩에 다섯 개 들었으니까. 그래서 제가 디자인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쉽게 뜨는 거라서 영상도 만들고 도안도 만들어서 패키지를 내보려고 합니다. 네, 요거 완성해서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요. 제가 하고 있는 것들 몇 개 보여드릴게요. 제가 스커트를 뜨고 있는데 대바늘 개정판 강사과에서 스커트가 나와요. 디자인이 변경돼 가지고 제가 새로 떠보고 있어요. 네, 교재에서는 요 스커트, 무릎 길이까지 스커트인데요. 저는 제가 자주 입을 수 있는 무릎 위 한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올라간 그런 디자인으로 만들어서 예, 제도를 하고 스와치를 요렇게 요렇게 카키, 카키색으로 스와치를 낸 다음에 제도하고 무늬 계산해서 지금 사백 몇십 코, 코 잡아서 스커트 아랫단부터 뜨고 있어요. 네, 한 일주일 만에 뜨면 너무 좋겠죠. 입을 수도 있고. 근데 이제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요거 스커트 밑단 올라가는 거 뜨고 있고요. 제가 지도원 코바늘을 다시 이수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여기 지도원 노 슬리브 원피스, 요, 스-, 요 원피스를 저는 좀 짧게 해서 다트 들어가고 네, 디자인 배우는 거는 그대로 적용하면서 원피스를 만들고 있는데, 제가 그전에는 하얀색으로 만들었었거든요. 근데 다시 이제 밝은 색은 지겨울 것 같아서 빨간색, 와인색 사용해서 원피스 만들려고 스와치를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얘는 삼 호 반을 사용한 스와치고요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굉장히 화려할 것 같은데 네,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. 얘는 이 호, 이 호 반을 사용한, 코반을 사용한 무늬고요. 저는 아마도 삼 호로 사용한 요 스와치로 무늬를 만들어서 할 것 같습니다.
네, 요렇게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어요. <laughs> 네, 하고 있는 게 많은데 그래도 여러 가지 하다 보면은 참 지겹지도 않고 재밌거든요. 근데 여러분도 여러 개 하고 있다고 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할 수 있는 그런 봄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